안녕하세요. 뷰티풀 사운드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BMW i4 M50 모델입니다. 요거는 이제 오디오 옵션이 들어가 있고, 요건 이제 하만카돈 옵션인데, 기존 BMW하고 i 시리즈하고는 시스템 구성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일반 이제 BMW 같은 경우는 구조적으로 뭐 1인치, 4인치 바닥 우퍼, 8인치, 예, 그 구성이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i 시리즈, 이제 전기 차량들 같은 경우는 도어에 뭐 6.5인치가 됐든 뭐 mid woofer가 별도로 들어가고요. 1인치, 4인치, 6.5인치 혹은 다른 인치수의 mid woofer가 enclosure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enclosure 같은 경우는 체적이 뭐 굉장히 큰 편은 아니라서 일반 enclosure 개념하고 조금 다른데, 전체적으로 그래도 damping이나 힘은 많이 느껴지고 BMW에서 시스템적으로 이제 많이 바꾸려고 노력했구나 정도 느낌입니다. 서브우퍼도 이제 트렁크에 이제 스페어 공간에 하나가 자리를 하고 해서요. 일반 오디오 쪽에서는 이제 BMW가 굉장히 단점들이 많았었는데, 지금은 i 시리즈는 많이 그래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베이스 감이나 텐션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나오게 되었습니다. 음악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차 구성은요, 시스템 구성은 프론트에는 이제 포칼 K2 Power M 시리즈죠. 1인치, 3인치, 예, 6.5인치 그 3way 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저거 6KM, 6M, 저거 6.5인치 같은 경우는 i 시리즈에다가 그냥 넣으면은 뒷부분에 이제 enclosure 내부가 살짝 간섭이 생겨서 그 부분을 살짝 가공을 한 다음에 install을 하셔야만 설치가 됩니다. 플락 같은 경우는 플락 앰프, 플락 tweet 같은 경우는 굉장히 뭐 유닛, 일반 유닛 중에서는 굉장히 좋은데요. 너무 날카롭지도 않고 어느 정도 aging 기간을 거치고 나니까 중고역대가 굉장히 세련되고 일반 K 시리즈하고는 성향이 많이 고급스럽게 안정됐다고 해야 되겠죠. 베이스도 뭐 파워풀하게 빵빵 때려대는 느낌보다도 밀도감 있는 베이스가 나오고 뭐 상당히 느낌이 좋습니다. 처음에는 이건 특색이 조금 아쉽네 그랬었는데, 이제 요 K 시리즈 같은 경우는 K2 Power M9을 몇 대 작업을 하고 한 6개월 정도 핸들링을 해보니까 그동안 포칼에서 조금 어수선했던 부분, 저가형들에서 그런 부분들은 거의 다 정돈된 느낌. 첫 소리는 아주 시원하고 차가운, 뭐 차갑게 시원하지는 않아요. 근데 어수선하고 뭐 고역이 화려한데 요건 단정하게 단정하게 화사한 느낌입니다. 또 유토피아 계열들하고는 조금 음선이 다른, 예. 저는 이제 굉장히 좋게 생각해서 요즘에는 이제 이 제품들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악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나로 가득했던 selfie. 난 너도 알다시피 selfish. 멋대로인 게 좋으니까. 근데 일어나 흔든 너야.
내 아랫빈이 설렘 만족해. 남의 건 관심 없던 나인데 널 보면 왠지 자꾸 두근대. 조심해 널 위한 warning. 망설임 없어 난 all in.
다가와 이리 넌 날 봐 이미 I'm gonna cherish you.
모두 깊게 잠들어버린 어느 밤 집에 가는 길 날 비춰주는 줄기빛. It's only between you and me. 솔직히 말해 난 그토록 강하진 않아. 너만 알고 있으면 좋겠어. In truth, she's not a fearless, but you help her fearless. 아름답게 glow until I see that look upon your face, something my mind cannot erase. If I keep staring, then I might have
Might have to start to walk your way. I wanna hear what you would say. You got high standards and I do too. 'Cause all those girls know what you need, but I know. Yeah, I really want, yeah, I really want, yeah, I really, yeah, I really want what I love. I can get it.
보이는 네 표정에 쓰여진 question mark. 내게 다가갈 girl like me. 꿈에서 깨불 to the
Yeah, I really want, yeah, I really love. 이게 나인 걸 전부 벗어던진 모습은 holy. I'ma dance in the rain so slowly. Hey, can you feel me now?
It's your night, you're so special. One thing I know about you. 너만 알고 있으면 된 거야. 누가 뭐라든지 넌 너야. 맞지 않는 옷은 벗어던져
Back it up, back it up.
I wake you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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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Talk that shit. 내 숨은 on your lips.
Now you get me right. It's so sweet. 내 따로 찾아게 네가 상상대로.
Just like this. 내 꿈은 Your lips. Now you get me right. Love like this.
That shit.
따라 흔들어 마, 흔들어 마, baby. Yeah, I really want, yeah, I really want, yeah, I really, yeah, I really want, yeah, I really want, yeah, I really, yeah, I really want.